아, 정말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아, 이렇게 승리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뭐 주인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항상 이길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시 진짜 반드시 딛고 일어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お前の口引き裂いて一生笑ってれるようにしてやるから。
미친놈이 밖에서 태클을 치고 있어. 미친놈이. 뭐 할래? 예, 예, 예.
유튜브 영상 올리면서 징징대지 말고 라이트급 선수가 웰터급 선수 찾지 말고 돼지 멱 따러 가줄게.
야, 영상 봤다. 먹다 봐.
본 시합 때 그때 이제 제대로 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체중 못 맞추면 뒤진다.
안녕하세요. 저는 피보이 엠엠에이에서 운동하고 있는 팀솔리드 소속으로 시합에 출전하게 된 박치우라고 합니다. 저 닉네임 더 퍼니셔고요. 퍼니셔라는 그 뜻이 이제 처벌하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이번 경기 때 상대를 한번 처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지금 목소리는 처벌 못할 것 같다니까. <laughs> 좀 크게 얘기하라고.
어떤 선수인가요, 더퍼니셔 선수는?
말을 진짜 안 듣는 선수인데 세컨을 보다가 한번 우재형이 하다가 간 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김우재 선수 굉장히 나이스하신 분 아닌가요?
나이스한데 그날만큼은 술 마신 줄 알았습니다. 화가 많았어요.
아, 그럼 더퍼니셔 선수가 이제 같은 팀에게 처벌을 주는 그런 느낌인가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엠엠에이스토리 소속 밴텀급 TNT 박정준 선수라고 합니다.
스파링할 때 애들 맞고 자꾸 넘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터지니까 티엔티로 해라 이래가지고 TNT 하게 됐습니다.
맞아봤는데 좀 어지럽습니다.
네. 맨날 넘어가는 애가 얘거든요.
팔 전 중에 입식 네 경기, 엠엠에이 네 경기인데 submission 승도 있고 패는 지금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티엔티라는 게 그 해병대에서 폭파물 가지고 이제 티엔티라고 그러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 걔가 해병대 나온 것 같은데 저도 해병대를 나왔습니다. 걔보다 훨씬 선배고 그래서 한번 때려잡아 보겠습니다, 걔를.
블랙컴뱃에서 처음 무대를 뛰게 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한국에서 제일 핫한 단체에서 시합을 한다는 게 저는 너무 좋고요. 그래서 한번 좋은 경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더퍼니셔 선수 계체량 영상을 봤는데 좋은 경기 펼치자고 하셨는데 저는 좋은 경기 펼칠 생각 없고 막 갖다 박아버려서 화끈한 경기 만들겠습니다. 더퍼니셔 선수 국내 경기, 해외 경기 몇 개 봤는데 별로 까다로울 건 없고 지루하고 재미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재미없게 싸우시면 블랙컴뱃에서는 살아남지 못하고 제가 화끈하게 해서 제가 블랙컴뱃이 어떤 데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grappling이라고 또 붙어서 끈적끈적하게 해서 뭐 재미없다고 할 수 있는데 grappling 하더라도 pounding이 있으니까 재밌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권희 선수가 약간 웃으시는데 걱정하시는 눈빛입니다.
저는 믿고 있습니다. 피보이는 항상 멋있게. <laughs> 저희 체육관 타격관대 애들이 다 grappling이에요.
권희 선수는 타격가잖아요.
<laughs>
상대 선수의 실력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별명이 티엔티인 만큼 타격을 좀 화끈하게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타격도 이제 몸싸움이 돼야지 되는 거라서 저는 이제 제 끈적한 grappling으로 그 TNT 선수를 이제 밑바닥으로 끌어내려서 혼쭐 한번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TNT 선수 TNT 좀 한번 터트려 주세요. 제가 그 터트리기 전에 불 다 꺼트려 가지고 죽여드리겠습니다.
괜찮나요 이거?
아, 제가 말하는 거 다시 가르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더퍼니셔 선수, 더 피니셔 선수 따라 그냥 짭으로 이름 지으신 것 같은데 제가 화끈하게 화려하게 폭발물처럼 터트리고 블랙컴뱃에서 멋지게 살아남겠습니다.
제이 경기 밴텀급 매치 화이트 코너 더퍼니셔 입장.
이어서 black corner TNT 입장! 블랙컴뱃 챔피언스리그 비에프 팀솔리드의 아리아 블랙컴뱃 스토리 밴텀급 매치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my corner 키 백칠십팔 센티미터 체중 육십일 점 이 킬로그램 부전적 일 승 무패 Presenting 비에프 팀솔리드 더 퍼니셔 박치우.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corner 키 백칠십칠 센티미터 체중 육십일 점 삼 킬로그램 엠엠에이 프로 데뷔전 Presenting Arena Black 엠엠에이 스토리 TNT 박정준.
선수에서 아우팅 로우 수직 엘보 금지. 오케이? 오케이. 터치 글러브.
오케이 오케이 파이트!
자, 바짝 올리고, 그렇지. 천천히 왼쪽으로 돌아볼까? 왼쪽, 자, 잽. 쭉, 그렇지. 가볍게 툭 쳐. 괜찮아, 아니야, 잽. 자, 던져주다가 뛸 거야. 자, 상대 올라오겠다. 바짝 올리고, 좋아. 지금 좋아. 밸런스부터, 자, 자, 머리 위로 대고 엘보 칠 거야.
그렇지, 상대 아니야, 일단 밸런스 잡아야겠다. 자, 그렇지, 괜찮아. 거기서 엘보 칠 준비해. 상대 눌러놓고 어깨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옳지. 자, 상체 천천히 세울까? 자, 상대 민다. 밀고 조심하고. 자, 밸런스 잘 잡아놓고 머리부터 상체 세워야 돼. 옳지. 자, 상대 그렇지. 자, 상체 살짝 세우고 그냥 머리 밀어내고 상체 세우고 엘보 쳐보자. 그렇지. 그렇지. 살짝 세우고. 그렇지. Pounding. 자, pounding 쳐야지.
와우, 역시 이 경기. 아, 제가 뭘 했습니까? 우리 이 경기 한번 기대해보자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더 퍼니셔 선수 어, 링네임 그대로 완전히 응징해버렸습니다. 아, 화끈한 경기 아주 좋습니다. 흐름이. 어, 팀솔리드 지금 벌써 일, 이 경기 다 가져갔어요. 오늘 흐름 심상치 않습니다. 경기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일 라운드 일 분 십이 초 rear naked choke로 승리하는 더 퍼니셔! 박치우! 승자 더 퍼니셔 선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더 퍼니셔 선수 순식간에 경기를 끝내버렸습니다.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오늘 경기 너무 재밌고요. 그냥 경기 자체를 즐겼던 것 같습니다.
어, 와, 지금 몸에 보시면 이게 땀이 안 났거든요.
너무 좋네요.
이렇게 빨리 경기가 끝날 것이라고 좀 예상을 하셨습니까?
일단 전략 자체가 권원일 선수가 알려주신 게 이렇게 딱 맞아떨어져서 예상대로 그냥 흘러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더 퍼니셔 선수 처음 이제 블랙컴뱃에서 얼굴을 비추시면서 화려한 데뷔전을 치르셨는데요. 블랙컴뱃에서 뛰신 소감 좀 어떠십니까?
어, 이렇게 큰 무대에 너무 뛰게 돼서 <laughs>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피니시까지 해, 해서 너무 기분 좋고 앞으로 BLACK COMBAT 챔피언까지 차근차근 올라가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화끈한 타격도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좋습니다. 우리 헤드 코치 권원일 선수가 더 퍼니셔 선수한테 마이크로 좀 강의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어, 빠따 한번 맞아야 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퍼니셔 선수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승자 더 퍼니셔 선수였습니다.
TNT 선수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TNT 선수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아, 이번 프로 데뷔전을 위해서 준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이제 호출을 잡히는 바람에 이렇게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더퍼니셔 선수의 grappling이 조금 강력한 모습을 오늘 보인 것 같았었는데요. 어떠셨나요?
제 허리를 찌른 것 같습니다. 뭐 너무 일찍 끝나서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제가 준비한 만큼 그만큼 안 나와서 너무 아쉽고요. 다음에 좀 더 열심히 해서 다시 더 발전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 성장해서 돌아올 TNT 선수를 저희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TNT 선수였습니다. 더퍼니셔 선수의 grappling이 조금 강력한 모습을 오늘 보인 것 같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진짜 잘했어. 와, 진짜 딱 했던 대로 나온 것 같지? 와, 진짜 소름 돋았다.
나왔지.
진짜 잘했어요.
너무 너무 고마워.
와,
와, 진짜 고맙다.
아이, 뭘 고마워. 형이 잘했지.
대박이다.
형이 잘했어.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대로 나왔.
그대로 나왔습니다.
진짜 저도 놀랐습니다. 어, 되네? 이러면서.
권원일 관장님이 알려주신 거 그대로 수행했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너무 기분 좋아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너 진짜.
이거 저 이거 저 이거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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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이겼잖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좋아가지고. 아, 너무 좋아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더퍼니셔 선수 순식간에 게임이 끝났어요.
아, 아우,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오늘 진짜 전략 그냥 그대로 한 것 같습니다. 준비한 전략대로 딱 갔는데 이제 딱 takedown 성공시키고 그라운드에서 이제 바로 이제 초크까지 가면서 확실하게 게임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권호일 선수 어떤가요?
어, 최고였습니다. 전략 그대로였어요. 아, 근데 말이 조금 별로라 가지고 빠따 한번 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승리했음에도 빠따 맞나요?
저는 이제 권한일 관장님 말을 잘 들어야 돼서 <laughs> 맞아야, 맞아야 되죠, 저는.
아니, 형이 맞고 싶다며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일 승을 가져가면서 이제 이 승 무패가 됐어요.
네네.
이제 앞으로 행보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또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BLACK COMBAT 밴텀급 챔피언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아, 팀솔리드의 오늘 기세가 무섭습니다. 삼 대 영으로 팀솔리드가 점수를 가져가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팀순위에
따여봐야지 다음에 안 따요.
네.
기세가 좋았다. 이거 엄청 잘하는데.
진짜.
다음에 잘하면 돼. 다음에 또 기회 있으니까 다음에 또 복수하면 되지, 그치?
네.
이 무대만을 위해서 진짜 열심히 갈고 닦았는데 제가 준비한 제 실력이 하나도 안 나오고 상대가 잘한 것도 있지만 제가 너무 방심하고 상대를 너무 밉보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 허를 찌르는 공격이었습니다. 갑자기 이제 생각지 못하게 백으로 들어와가지고.
야, 씨, 다 연습했는 건데 뭐 백 들어오는 거 뻔한데 임마. 정진해라.
아깝다.
아, 아깝지 않다.
아, 팀원들한테 너무 미안하고 진짜 열심히 도와주고 준비했는데.
Pay the price, yeah. I don't listen, cause talk is cheap. But keep on going, I'ma make you pay the price, yeah. It's not a game, don't ever test me, or I'ma make you pay the price, yeah. I cross my heart, you got my word, I'ma make you pay the price, yeah. It's not a game, don't ever test me, or I'ma make you pay the price, yeah. I cross my heart, you got my word, I'ma make you pay the price, yeah.